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주누수 전문 통쾌배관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한림읍 금능에서 작업을 합니다. 오늘은 방수 작업이에요. 어, 예전에 육 개월 전인가? 아, 이미 작년에 저한테 작업을 하신 고객님이 저희 작업을 마음에 드셔 하셔서 지금 거주하시는 곳 전체, 빌라 전체 방수 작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누수로 확인을 하러 왔는데 누수가 아니라 방수여서 방수를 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그렇게 기나긴 준비 끝에 예, 빌라 분들도 세대분들도 준비를 하셔야 됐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방수 작업을 진행합니다. 어제 하기로 했었는데 비가 좀 많이 와서 비가 왔기 때문에 못했고요. 오늘 작업을 진행하고 생각보다는 바람이 조금 있는데 그래도 문제될 것 같진 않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재밌네 처음엔.
소나무 좀 신경 써주세요.
사장님 저기 바람이 부니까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네.
와, 높긴 높다.
그 이쪽 사이드는요, 김형.
예, 예,
이쪽 사이드는 저기 저 발랐잖아요.
예,
발랐으니까 어차피 방수액 발라줄 거잖아요.
예,
방수액 발라주니까 저, 저기는 완전히 그 저거만 하고 라인 쭉 잡아줘야 되니까 그래서 깔끔하게 쫙 잡아주세요.
예,
이쪽은 깔끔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예,
저쪽은 그래서 제가 다 발라버렸거든요.
예. 네, 네, 네. 그쪽 끝, 끝났습니까, 두 개나?
일단 스톱!
바람.
어이, 엄마.
이게 뭘 좀 밑에는 뭘 다 떼갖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유, 나사 박은 거 다 떨어지고. 네, 나사 들어간 거 다 떨어지고.
프라이머 한번 줘보시겠어요?
프라이머. 프라이머요. 네, 오늘 첫째 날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샷시 코킹하고 벽체 금반대 위주로 작업해서 오늘 앞면 쪽으로 전체적으로 마무리했네요. 네, 다음날 아침입니다. 아이고, 몸이 쑤시네요, 쑤셔. 지붕 위로 올라가셨어요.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입니다. 오늘 작업도 잘 마무리 되길 바래요. 오늘 온 곳은 보성 스카이. 여기가 물구멍입니다.
창 내려오는 거.
창틀에서 물 떨어지고. 창틀에 물이 들어갈 데가 없는데. 살짝 켜보실래요?
어? 자,
떴네, 떴어. 예. 떴습니다.
미장행기 있었었네.
아, 크랙이 많기도 하네. 크랙이 많습니다, 건물에.
다 하는데. 이게 뭐 아무리 뭐.
네, 일단 옥상 지붕 위에 환풍기가 떨어져서 환풍기, 환풍기 먼저.
어, 스톱! 스톱! 어, 조심해, 조심. 아이씨, 아이씨. 어, 어.
죄송합니다.
조심해.
네, 이거 여기도 작업을 하긴 했는데 지금 환풍기가 엉망이에요. 여기는 작동이 안 되고, 네, 이거 환풍기도 망가져서 이것도 교체할 겁니다. 자, 마무리했습니다.
소리는 다 바람이 이거.
저쪽에 보면 아주 잘 돌아가죠, 환풍기. 저희가 작업하는 동안 실장님은 이 환풍기 타셨어요. 네. 네, 오늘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원래 창틀 코킹만 해드리기로 했었는데 보이는 크랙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싹 작업했고요. 또 저희가 잘 안, 원래 아시는 스카이 사장님 기술이 좋아서 원래 여기 못 들어올 거라고 했는데 들어와서 측면도 작업을 했어요. 또 정면을 가면 정면은 원래 이제 방수 처리, 근데 쌓은 방수액을 발라서 다 떨어진 건데 일단 크랙 부분을 모두 마무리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오늘 현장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돌아갈 겁니다. 감사합니다.